삼성전자 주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상반기에 삼성전자 십오만 원 이상 가니깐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댓글이나 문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의 한종희 부회장이 엠앤에이는 상당히 진척이 됐다. 조만간 말할 기회가 있을 것. 이렇게 주총에서 얘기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결국에는 엠앤에이 작년에도 했죠. 잘 알다시피 레인보우틱스 엄청난 급등 나왔었고요. 인수합병 이후에. 그리고 요번에는 로봇이 아닌 에이아이에 엄청난 투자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이아이 관련 회사 어떤 회사를 인수합병할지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삼성전자가 인수합병할 회사를 알려드릴 건데 에이아이 관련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천억 원대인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이 일조 원 시가총액까지 올라간다. 텐배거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세력들이 이 개월간 완벽하게 매집을 끝마친 종목이다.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마쳤기 때문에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걸 아무한테나 알려드릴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만 알려드릴 겁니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삼성, 삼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 시청자라고 제가 인식하고 삼성전자 인수합병이 상당히 유력한 이 회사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 받으셔가지고 요번에 인생 역전, 계좌 역전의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기회인데 다섯 배, 열 배 종목은 흔하게 오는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행운을 꼭 잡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바로 문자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답장으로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 안 보내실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큰 수익들 챙기시라고 제가 드린 선물이니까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삼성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의 주식시장 나스닥 거래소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미친듯이 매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삼성전자도 이제는 십만 원을 넘어서 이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요, 여러분들 이천오백조인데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우리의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아직 오백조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정 시가총액은 삼성전자 천조다. 이렇게 봤을 때 주가는 현 주가에서 두 배가 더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십오만 원 이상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최근에 삼성전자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삼 년 내에 반도체 세계 일 위를 탈환하겠다. 그리고 에이아이 혁신과 신사업 발굴에 속도를 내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앞으로 엔비디아를 따라잡을 삼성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주가 십만 원 무조건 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에이아이와 로봇에 삼성이 집중 투자를 하고 집중적으로 사업을 키워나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젠슨 황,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에이치비엠은 기적의 기술이다. 삼성 제품을 테스트하고 있다. 엔비디아와 엄청난 앞으로의 에이아이 칩에 대한 협력을 한다는 얘기예요. 엔비디아 씨이오가 이렇게 삼성을 강력하게 언급하면서 연 이천오백 불의 데이터 센터를 공략한다. 신형 에이아이 칩의 가격은 삼만에서 사만 불이란 얘기입니다. 엄청나게 비싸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삼성전자가 앞으로 에이아이 칩으로 엄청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정보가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 메타가 삼성과 직접 만났다는 얘기예요. 마이크로소프트와 페이스북, 지금 현재 메타, 이 회사가 삼성과 만난 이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엄청난 대형 호재가 있는데, 자, 이 정보 받으실 분들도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삼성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삼성전자가 앞으로 나올 호재 정보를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이 정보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삼성을 추가 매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최종 목표가 제가 알려드릴 건데 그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 텔레그램 방 링크도 보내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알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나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삼성 주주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저와 소통하시고 모든 정보를 받아가시고 저한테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최종 목표까지 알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삼성, 삼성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인텔의 보조금 보따리를 풀었는데 삼성에도 앞으로 대규모 보조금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삼성도 추가 투자를 지금 고려하고 있다. 미국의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국내 기업이 바로 삼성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대통령이 지원하는 이 삼성, 그리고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이 적극 지원하는 삼성, 이 회사는 글로벌 일 위의 엄청난 회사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 주가는 다시 보지 못할 너무나 싼 가격이란 얘기예요. 주가 십만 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쓸어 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볼 때는 주가 이십만 원 간 후에 그때서 후회하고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로봇 금융 전문가 이사의 합류, 이재용의 뉴 삼성은 지금부터라는 얘기예요. 자, 이병철 회장, 이건희 회장을 거쳐서 이재용의 뉴 삼성은 이제부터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아무것도 삼성 주가에 이재용의 뉴 삼성에 대해서 반영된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대를 하셔도 되시고, 앞으로 삼성이 해나가는 사업들은 미래 신사업, 미래 가치가 엄청나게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에 제조업의 반도체만 제조하는 그런 삼성은 모두 잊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